상징적인 모양이네요.
뭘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에?
뭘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에? <laughs>
담화담화. 저희는 지금 제주도의 제주 샘주라는 양주장에 와 있습니다.
사실 여기 들어오자마자 눈길을 끌었던 게 뒤에 보이는 이 어마어마한 상장들, 약간 제 학창시절을 떠오르게 하는
개근상마 이런 거.
이런 대단한 곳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술
오메기술과 고소리술, 과연 어떤 맛을 가지고 있길래, 양주장이 어떻게 돌아가길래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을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제주도입니다.
아,
<laughs> 저희 제주도입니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제주도에 도착했고요. 이 양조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 어마어마한 고소리술 모형, 이게 얼마나 크냐면은 이렇게 크고, 이거를 직접 세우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소문 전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지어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소문이 이렇게 퍼진답니다.
진짜로 약간 그러니까 구색이 잘 갖춰져 있다. 약간 이런 것들 사소한 거지만 이런 것들이 있어야 이제 술이 또 맛있게 느껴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또 이렇게 모형이 있는 곳이 또
약간 이렇게 보이는, 보여지는 것에 중점을 둔, 그건 나, 안 좋은 말인데.
어, 이거 <laughs>
<laughs> 보여지는 것에도 신경을 쓴.
신경을 쓰시는
그리고 여기 찾아가는 양조장,
찾아오는 인생술 술담화.
여기도 찾아가는 양조장이라고 돼 있는데, 이 찾아가는 양조장이 뭡니까?
음. 이게 정부에서 선정을 해요.
예. 예.
육 차 산업의 일환으로 딱 양조장 찾아가서 관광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광용으로 갈 만한 곳들을 찾아가는 양조장이라고 하는 거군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쵸. 그럼 정부 지원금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제주 감성의 종까지
음. 인형도 제주도산인가? 음. 제주도 고양이처럼 생겼네요.
벽도 칠해놓고, 이것도 이제 직접 칠하신 거라고 해요? 소문, 소문.
그리고 자꾸 <laughs> 자꾸 어, 오늘 처음 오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소문을 듣고 오셨네요.
아, 이거 직접 만드셨더라고, 이 모형을.
<laughs> 아, 이거 페인트 칠 직접 하셔가지고
네.
새도 울고.
여러분들이 이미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로 약간 데이트 코스 느낌? 음.
와, 진짜 이게 데이트하러 오면 술도 취하고 막차 끊기고
이미 제주도에 넘어온 순간부터 그런 거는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이미 그런 게 상관없는 커플들이구나.
저희가 왔던 그 어느 양조장보다도 세련되게 잘 꾸며놓은 곳이 아닌가.
그쵸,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 케이지가 뽑은 이 양조장의 최고의 자랑거리.
소름.
저 시크한 표정을 보십시오. 아니, 사람 아니에요? 표정 왜 저래? 사람 아니야? 자, 오메기술 전시관에서 진행하는 오메기술과 고소리술 설명.
고소리술 설명. 어, 아주 핀트가 잘 맞았습니다.
호흡이 좋네요. 예. 오메기술부터 하죠. 일단은 제가 아는 걸 먼저 얘기하자면은 오메기술은 잘 모르더라도 오메기 떡은 사실 유명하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제주도에 놀러 오면은 다들 많이 드시는 거고, 그 오메기 떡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오메기술이다.
음. 맞다. 어, 정답입니다.
예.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laughs> 자, 여기서 오맥이라는 것은 제주도 방언으로 좁쌀을 뜻하죠. 그래서 좁쌀 떡을 발효시킨 게 바로 오메기술입니다. 음. 짠!
부드럽네요.
그리고 알싸하면서 고소하고.
음. 왜 굳이 떡으로 한답니까? 그 일을 두 번 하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쵸?
떡을 만들고 떡으로 술을 만들고 왜 굳이 두 번 하는 거죠?
이게 좁쌀을 이거 대표님한테 여쭤봐야겠네요.
지금 제주도에서 먹는 오메기떡.
음.
보통 제주도에 놀러 오면은 시장에서 한, 한두 팩씩 사가는 바로 그 오메기떡.
아주 쫀득쫀득하고.
솔직히 팥을 이렇게 묻혀놓으면은 뭘 해도
아, 그건 그런데.
뭘 해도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다.
<laughs>
지금 오메기떡을 막 사 먹잖아요. 근데 오메기떡은 원래 맛이 없어. 그래서 안 먹고 먹어도 설탕 찍어서 먹고 막 이렇게 먹었는데, 오메기떡은 오메기 술을 만들기 위해서 빚었대요.
음.
왜냐면은 좁쌀이 너무 쪼-, 쬐끄맣고 술로 만들기 어려우니까 오메기 떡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로 술을 만든 거죠.
음.
그래서 오메기 술을 빚어야 할 때 오메기 떡을 만든 거죠.
음.
음.
와.
물론 먹기도 먹었겠지. 하지만 예, 막 먹는 용도, 지금처럼 막 먹는 용도가 아니었다.
충격. 음. 꿀팁, 꿀팁.
예. 지금 이 오메기 술은 오메기 떡으로 만들진 않는데요. 왜냐면은 기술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음.
사실 오메기 술에 저희가 얽힌 일화가 하나 있는 게, 어제 저희가 제주에 도착해가지고 렌트카를 탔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렌트카를 빌리러 가는 길에 셔틀버스 기사님이랑 오메기 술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어, 오메기술을.
네, 드셔보셨어요?
네.
아, 난 뭐 어릴 때부터 오메기술 많이 먹었지. 난 술 배우는 오메기술로 술 배우는 사람인데.
아, 어, 기사님이 갑자기 신나셔가지고,
오.
아, 어릴 때부터 먹었다니까. 그러니까 그거 먹으라니까 그것이 자꾸 먹고
아,
어.
싶어.
갑자기 신나서 어린 시절.
문제는 그 저 우리 친구들하고 한 주전자를 퍼가버렸어. 그러니까 너무 표가 날 거 아니라. 그러니까 그만큼 물을 부어버렸어.
아,
아이고.
그러니까 술이 버려본 거야 완전히.
그러다 이제 오지게 맞았던.
뒤지게, 뒤지게 맞았다고.
음.
<laughs> 그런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제주도민의 삶에서 떼놓고는 얘기하기가 힘든 술이 바로 이 오메기 술이 아닌가.
그쵸. 그쵸.
그쵸.
오랜 역사를 함께한 제주도가 화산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쌀을 벼농사를 지을 때 물이 너무 잘 빠져서 쌀이 굉장히 부족했고, 제주도민들이 결국 농사를 짓던 작물은 보리하고 좁쌀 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제주도의 어떻게 보면 문화를 잘 나타내는 그런 말이죠.
그리고 여기가 워낙에 잘 준비돼가지고 놀러 오기도 좋아가지고 체험, 지금 체험단이 도착해 있다고 해요. 지금 저희 뒤쪽에서 중국 분들이 체험을 하고 계시고요.
오메기 떡 만드는 체험.
네, 제가 알기로는 담화맨이 중국어를 좀 하는 걸로 아는데,
아, 一点点.
가시죠.
뭐라고 물어보지?
음, 시음해보셨냐고.
아, 你 아, <laughs> 그러면은 아, 那你现在呃做这个发发糕 떡이 뭐지?
이거 떡 만드는 거 어떤지.
那你做 Instagram 吗？
Instagram.
嗯，
Cool.
你有没有？
有Yeah.
有。
Mm, press it.
嗯，谢谢。
그리고 이 고소리술. 제가 먼저 아는 거에 대해 얘기하자면은
음, 오, 좀 많이 하네요.
오메기술을 증류를 해서 고소리술이 되었다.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메기술의 진화판.
그쵸. 자, 오메기 떡을 발효시킨 게 오메기 술이죠. 이 오메기 술을 여기다 막 부어가지고 끓이면 이 에탄올이 먼저 탁 증발돼서 여기에 올라와요. 물은 아직도 있고. 그럼 여기에 찬물을 넣어서 온도를 차게 만들면 이 수증기가 다시 액체가 돼서 여기로 똑똑똑 떨어져서 바로 고소리 술이 만들어진다는 점.
음, 굉장히 상징적인 모양이네요.
뭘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에?
뭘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에?
감히 신성한 증류 기술에 대해서.
에?
증류를 시키면 보통 용량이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도수가 세 배로 올라가요.
음, 그러면 이, 이 고소리술을 만들기 위해서 한 요 정도의 오메기술이 들어간 거네요.
보통. 그쵸? 그쵸, 그쵸.
굉장히 귀한 술이네요. 그렇게 치면은.
그쵸. 그래서 소주가 굉장히 예로부터 귀한 술이었고 사대부 양반이 아니면 마시기 힘든 술이었다고 합니다.
아하.
자, 똥.
이건 도수가 사십 도 되죠?
음, 사십 도짜리입니다.
와, 꽤 센데요?
근데 사십 도 치고 너무 부드럽지 않나요?
쓴맛이 없네요. 끝에 이렇게 내, 목에 넘어갈 때.
그러니까 증류 기술이 들어온 게 고려시대 때 몽골군이 우리나라에 오면서 일본을 또 침략하기 위해서 세 군데의 병참기지를 세웠어요. 그게 개성, 안동, 제주 이렇게 세 군데의 병참기지를 세웠는데, 그때 그 마을, 그 동네 위주로 몽골군이 가지고 있던 증류 기술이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오리지널 소주 원산지는 바로 그 안동, 제주, 개성이 되는 거죠.
어, 저는 제주도에서 태어났고요. 제주도에서 전통주인 오메기술, 고소리술 하는 제주샘주 대표 김숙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자, 발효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발효실에 들어가 보면 한번 술 되는 것도 봐보실래요?
네.
발효가 다 된... 여기도 지금 발효가 다 끝났네요.
음.
근데 이렇게 해야 술 냄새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면.
와.
이 큰 통이 다 술인 거네요.
예.
와, 이곳만 점거할 수 있다면 <laughs> 평생 술 마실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이 통이 이 톤짜리예요.
이 톤짜리.
예.
담화맨 몸무게 몇 킬로시죠?
저 팔십삼입니다.
팔십삼이요?
제가 그러면은 열, 어, 스무 명, 스무 명 이상이지.
대충 스무 명 정도. 네. 빠르게 짧게 요약을 하면은 밥을 해서 발효를 하고 끝나면은 일 차 여과, 일 차 여과를 하고 다시 여기로 와서
예. 미세하게 한 번 더 여과를 하면 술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차로 여과를 하고 그 다음에 술이 완성이 되는 거군요.
예. 예. 다 된 거를 살균하면서 병입하고 쫙 나가는 거죠.
아, 병입. 공정이 되게 복잡하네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예. 그쵸.
대표님도 제주에서 태어나셨으면은 어린 시절에 집에서 해서 만들고 먹고 하셨군요.
예. 예. 했죠. 그러니까 집에서 옛날에는 다 집에서 했어요.
네.
엄마들이 다 하는 거를.
네.
내는, 나는 솔직히 근데 하고 싶진 않았어요.
아, 정말요?
<laughs> 하다 보니까 이게 참 재미있긴 해요.
<laughs>
계속 이것도 해서 해보고 저것도 해서 해보는 이 재미가 있어요.
음,
음.
계속 계속 개발도 해보잖아요, 저희들이.
음, 음,
야, 이랬을 땐 이 맛이고 저랬을 땐 이 맛이구나. 이제 자꾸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자, 예!
지금까지 제주샘주 양주장이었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담화박스 받으신 분들 모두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고, 이 술이 궁금하시다면 술담화 홈페이지에서 담화박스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술, 재밌는 방식으로 포크레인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앞으로도 좋은 술, 재밌는 이야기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어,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정말 열심히 신경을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비행기가 지나가는데요? 그냥 냄비에 하고 끓이면은 되는 건가요?
아야, 그냥 내면 안 되죠. 그러면 개나 소나 소주 만들어서 마시지. 그 날아가는 거를 잡아줘야 되니까.
그, 음, 컵으로 이렇게 탁 닫으면
음. 아, 그, 그, 그런 생각 못했네요.
잡아서 이렇게 손으로 탁. 그리고 날아가면 안 되니까 바로 그럼 되는 거 아닌가요?
탁. <laughs> 어, 아, 맞습니다.